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은 기존 혼다 예초기에서만 가능했던 사행정 시스템을 미쓰비시에서도 최초로 사행정 예초기가 개발되었으며 일본산 미쓰비시 엔진을 사용하는 예초기입니다. 비엠 사삼오 에스 주문하시면 본체 박스와 작업봉 박스 총 두 개가 발송됩니다. 판매 페이지에 제품 구성이 자세히 나와 있으니 궁금하신 분은 일시정지를 누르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수놈과 암놈 단자에 맞게 서로 끼워줍니다. 본체에 달려있는 플라스틱 뭉치를 해제하세요. 조석 케이블을 위에서 넣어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두 개 같이 끼우셨다면 플라스틱 케이스로 덮어주세요. 만약 제대로 결합 안 할 경우 플라스틱 케이스가 안 닫힙니다. 조립하면서 제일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며 엄청 중요하니 꼭 확인해주세요. 엔진의 선 연결을 다 했으면 flexible 케이블을 꽂아주세요. 구멍 있는 부분으로 엔진에 끼워줍니다. 케이블이 제대로 꽂히면 똑딱이가 밑으로 들어갑니다. 작업봉에 있는 나사를 분리하고 flexible 케이블 남은 부분을 꽂아줍니다. 연결 후에 서로 분리되지 않도록 풀어둔 나사를 다시 조립합니다. flexible 케이블을 끝까지 넣어주고 나사를 쪼아주세요. 다음으로 중간 작업대와 예초기 앞대를 연결합니다. 연결 부분에 있는 레버를 풀어주고 기어 케이스 구멍을 똑딱이 위치에 맞춰서 넣어줍니다. 똑딱이로 맞춘 후 레버를 다시 쪼아줍니다. 루프 핸들 나사를 풀고 작업봉에 결합합니다. 안전 커버 나사도 똑같이 분해 후 기어 케이스 위치에 맞춰서 결합합니다. 선이 서로 엉키지 않게 케이블 타이로 묶어주면 조립은 끝납니다. 예초기 날 조립하기 전 주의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풀리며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잠깁니다. 예초기 날 조립 시 하늘 위로 향하게 한 상태로 진행하시면 원활한 조립이 가능합니다. 기어 뭉치 해체할 때는 엘렌치를 사용 안하면 같이 돌기 때문에 앞대 뭉치 구멍에 엘렌치 꾹 누르고 돌려주세요. 예초기 날을 구멍에 맞게 끼워주고 역순으로 다시 조립해줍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엘렌치로 구멍 눌러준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다음은 자동동태 조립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분해 후 예초기 만조는 따로 보관합니다. 자동동태를 구멍에 맞게 꽂아주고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예초기 날 조립 방법이랑 동일하게 자동동태랑 기어 뭉치가 같이 돌지 않도록 엘렌치를 꽂은 상태에서 돌려줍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조립도 다 되었으니 연료 주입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행정 예초기는 연료와 엔진오일은 주유를 따로 하기 때문에 혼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왼쪽 위에 사진이 보이는 곳에 휘발유를 넣습니다. 구매 후 처음 사용 시에는 사행정 엔진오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추가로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엔진오일이 어느 정도 주유가 됐는지 궁금하다면 연료 마개로 엔진오일이 어느 정도 찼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엑셀 레버가 돌아가 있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엑셀 레버가 돌아가 있으면 날이 돌기 때문에 일자로 향하게 위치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초크 레버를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연료가 보일 때까지 뽁뽁이를 눌러줍니다. 기름이 올라왔다면 왼손으로 프레임 상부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시동 손잡이를 잡고 가볍게 당겨줍니다. 삼에서 오 회 당겨도 시동이 되지 않으면 초크 레버를 다시 내려준 상태에서 삼에서 오 회 정도 당겨주시면 시동이 걸립니다. 다음은 엔진이 열이 받은 상태에서 시동 거는 방법입니다. 초크 레버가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연료가 올라올 때까지 뽁뽁이를 눌러줍니다. 시동 걸릴 때까지 시동 손잡이를 잡고 당겨줍니다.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엑셀 레버를 밀어주면 날이 돌아갑니다. 시동을 끄고 싶다면 엑셀 레버 옆에 빨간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미쓰비시 최초 사행정 비엠 사삼오 에스 조립 방법과 시동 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품 실제 사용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